반갑습니다. 옥선장 일상 오늘도 시작됐고요. 완전 바로 삶의 터전이자 바로 전쟁입니다. 전쟁. <laughs> 고기가 지금 씨알 좋은 칼치가 지금 빵빵하게 뻥뻥하게 나오는데요. 지금 한번 보여드릴게요. 씨알 좋습니다. 씨알이 완전 사지급인데 씨알이 정말 좋아요. 빵빵합니다. 살이 올라가지고 완전 돼지다, 돼지랑. 재밌겠죠? 바늘이 8개고 순서대로 차례대로 정확하게 하셔야 됩니다. 요 기둥줄도 마찬가지고요. 기둥줄도 마찬가지고 바늘도 차례대로 순서대로 정확하게 하셔야 됩니다. 지금 살살 올라오기 시작했어요. 한 바늘 걸러서 한 바늘씩 올라오는데 지금 사지 3마리 올라왔습니다. 사지 3마리. 씨알 정말 좋습니다. 살찌고 재밌겠죠? 3마리 나는데 소꼬리 나는데 소꼬리 가득 잡혔나. 얼마나 큰 씨알이 좋은지. 아, 알치가 한 마리 올라왔습니다. 이 값을 갖고 알치가 한 마리 올라왔어요. 가만 가만.
그럼 많이 올렸어.
아이고 참말로 그렇게 고속으로 올라오면 안 되고.
아까 몇 마리 무는 거 올렸어.
아이고 그래 하면 한참 기다려야 돼. 그래야 줄 탄다니까. 너무 빨리 올리고 너무 고속으로 올리고 그래요. 요 닐은 38m 해가지고 입질이 좀 들어오면 천천히 올라와야 되는데 너무 고기 한 마리 물었는데 너무 빨리 가면 올려 비서 너무 빨리 올라오면 안 돼. 천천히 올라와야 돼. 한 판 하는데 시간이 그래도 최소 뭐 5분에서 10분 정도는 걸리잖아요. 입가 꽂고 내리고 던지고 뭐 하고 하면 시간을 제법 지체합니다. 지금 여기서부터 한 바퀴 뺑 돌아볼게요. 되게 뭐라 캐비라 나 봤다.
뭐 하는 게 모르겠다.
<laughs> 뭐 하는 기요 지금.
아니,
정신이 있나 없나 지금.
그게 좋잖아.
<laughs> 꽃게를 잡는 게 아니고 사람을 잡으려고 하고 있는 이 사람이요. <clears throat> 이 사람이 참말로 참말로 씨알이 얼마나 좋는 거. 칼치 세 마리 네 마리 잡았는데 한 소쿠리가 대표입니다. 한 소쿠리. 바늘 뽑고 바늘 뽑고 바늘 뽑고 바늘 뽑아가고 딱 정리해 놔놓고 이렇게 하고 던지는 경우도 많이 있거든. <laughs> 정리해 놔놓고 딱 해가지고 던지고 수심 그대로 잡아주고.
아, 그렇게 가.
그래. 요거 안착되고 한 1분 정도 지나면 사임 올리셔도 됩니다.
예, 예, 예. 아, 왔다 갔다 이리 같이 올리면 대단한데.
그렇게는 요거 내려가고 난 뒤에 한 1분 정도 있다가
예,
다들 요새는 막 돈도 가치가 없지만은 장비도 요새 막 얼마나 가치가 없는지 한 개 잡았다 하면 뭐 50만원 100만원이고 100만원 50만원.
예. 요거는 내가 3년 나라서 오늘 처음 쓰는 게라. 저 이제 3년 하는 게 있거든요. 이거, 지금 3년 나도 오늘 써보는 게라. 이 직구라, 이거 직구.
좋다. 힘 좋아. 힘이 넘친다.
예, 100만 넘게 줘도 돼, 쟤는 살 때. 우선은 애나는데 좀 걸린데.
어제는 그 바람 파도가 치가지고 막 반쯤 멀미를 하고 반쯤 낚시를 하고 이러더만 오늘은 이렇게 날씨가 좋습니다. 날씨가 좋아서 조항이 좋습니다. 올리세요. 예. 올리셔도 됩니다. 예.
몇 마리 안 물렸는데 한두 마리밖에 안 물렸는데.
예, 그래. 시간 2시간 마리 두 마리.
한두 마리밖에 안 물렸어.
지금 나 20m 올라.
<laughs> 썰이 뭅시다. 씨알 좋다. 한 마리 10,000원짜리다, 10,000원짜리. <laughs> 우리 집 앞에 탑마트 가면은 저런 거 한 마리 12,000원 해. <laughs> 싱싱하고 좋다. 살찌가 포동포동하게. 두 마리. 자, 요거는 좀 작다. 요거는 한 삼지다, 삼지. 삼지하고 사지하고 완전 하늘과 땅 차이네. 몇 마리 걷어오세요, 썰이고로.
몇 마리 있나? 몇 마리 없는데.
2인 1조로 한 마리씩 다 갚이라. 사시미 해먹으러 칼치해 사시미.
예, 나라.
오, 이거 봐라, 봐라. 좀 이따가 요거 이제 던지고 나면 사임 올리시면 됩니다. 이거 던지고 안착되고 나면 그렇게 순서대로 차례대로 돌림방을 시켜야 돼. 후루룩 다 빼버리면 지부가 다 깨져버리고 안 되거든. 이 사람 딱 들어가고 한 1분 정도 있다가 사임 딱 올리시면 딱 돼. 그런 식으로 밤새도록 해야 돼. 지금 요 참 잘하네요. 도로에 놓을 때도 순서대로 차례대로 잘 놔야 돼. 그래 발로 지금 발로 밟으면 안 되고. 칼치 낚시하러 오실 때는 운동화 신고 오는 것보다 장화 신고 오는 게 제일 좋습니다. 그 운동화 꺼내기에 요 기둥줄이 말리는 경우가 많이 있거든. 이렇게 장화 신고 오거나 차라리 슬리퍼 신고 오시는 것이 더 좋아. 여기에 이제 운동화 꺼내기나 그런데 이제 안전하 그런데 꺼내기에 이제 여기 막 걸려가지고 그 시기 막 하거든. 장화는 이제 깨끗하고 미끄러우니까 미끄러지고 나가고 하니까. 자, 씨알 좋은 칼치가 이제 살살 나오기 시작합니다. 조금 있다가 한 바퀴 뺑 돌아가고 한번 보여드릴게요. 현재 수심이 82m입니다. 여기가 지금 남쪽 어제 그 자리라. 현재 날짜 시간이고 지금 7시 22분에 지금 이 정도 조황이 올라올 것 같으면 어제보다 훨 조황이 좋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자리가 좋고 날씨가 좋고 아무리 조건 여건이 좋아도 선수들이 그날에 선수들이 임대냐 개인 장비냐 따라서 또 조항이 조금 달라질 수도 있어요. 처음 오시는 조사님들 오면 집어등 불이 영 삐리한데요. 집어등을 바꿔야 되겠네. 불이 아따 갔다 아따 갔다 가라는데 보니까 보자모 갔다가 아따 갔다 가라네. 저쪽 불랑이네 보니까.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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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배 잡히지?
묻어갖고.
사시미 사시미짜리 거를. <clears throat> 아니야 시작인데 뭐. 어이 놀래라. 어이구 놀래라. 저 배는 밤에 이제 장어 잡는 쭈나배라. 입값 날라가지. 입값 타타타타타타타타 입값 날라간다 이가. 자동으로 제 배를 타고 저리 쭉 달리면은 저 입값이 장어 미끼가 따라타타타타타 날라가는 게라. 그래 저렇게 해가지고 밤새도록 이렇게 장어를 잡는 게라. 장어 많이 잡는다. 저 배들 엄청 잡는다. <laughs> 지금 수심 82m에서 지금 저 사람들은 하모 잡고 장어 잡고 이러는 사람들은 뭐 다른 뱅어라든지 다른 물고기들도 잡히겠지만 주나배라 주나배. 자, 한번 올려도 됩니다. 한번 올려보십시오.
그게 아니고 고기가 싱싱해야 돼. 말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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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래야 돼. 아프다면 안 돼.
여기 지금 올라오는데 여기도 지금 몇 마리 잡혔을 거예요. 여기 <clears throat> 수심을 못 찾아가지고 수심을 못 해가지고 조금 거시기 하다가 내가 이제 딱 해놔놨는데 이제 잘 될 거예요. 한번 보십시오. 요 지금 전동릴 아까 숫자 38m 해놨지 아마 이거 인일 요거 몇 마리 잡혔을 거예요. 사무장 사시미 하려고 칼치 갖고 왔네. 많이도 갖고 왔네. <laughs> 오늘 회로 많이 묶인가 봐요. 이 날씨가 좋으면은 해도 묶고 멀미도 안 하고 이래갖고 잘 돌아가는데 파도가 빵빵 치면은 멀미도 하고 이래서 해도 안 묶고 안 치고 이래. <laughs> 오늘 날씨가 잔잔하게 반반하게 좋으니까 오늘 해도 한 접시 하고 칼치 해 답니다. 달아. 칼치회 맛있어요. 저쪽 바늘을 올려야지. 거기 꼬였네. 올라타서 그러네. 1번 2번에 올라타면서 그래.
몇 마리 붙었던데 어디 가뺐나 고기가. 어허, 바늘이 많이 올라타가 있고 바늘이 많이 거시기 꼬이가 있고 그렇네. <laughs>
좀 타볼까?
아니, 가만 놔놔라. 예. 예. 자, 씨알 좋은 갈치가 올라왔습니다. 1번, 2번 바늘이 꼬여가지고 올라타가지고 붙어있어가지고 저 그때 저 밑으로 이제 마리씩 달렸는 모양인데 씨알이 정말 좋습니다. 살이 포동포동 올라가지고 참 좋아요. 에이, 그건, 아, 쭉쭉쭉. 아, 이거 두 마리밖에 안 물었다. 참말로, 참말로.
아니다, 많이 물었다.
칼치회 하면은 머리 자르고 내장 끄집어내고 꼬리 자르고 일단 깨끗하게 씻어가지고 칼질로 하면 됩니다.
내 말이 물었다 봐라.
세 마리밖에 안 물었다.
크게 물었대요.
<laughs> 큰 게 물었다고. <laughs> 아, 추석이라 달이 동그랗게 떴네요. 추석이라 달이 동그랗게 떴지만 주변에 배들도 많고 날씨도 좋고 칼치 잘 올라옵니다. 요도 많이 물었네. 가만히 안 하라. 아이고 빠르다 좀. 이 사람 한 올리니까 기다려라. 이 사람 내려가고 올리라. 이 지부 다 깨지면, 아, 지부 다 깨지면 다 올렸다. 고기를 잡고 있어야 되는데. 형님 지드래미 안 치도 돼. 지드래미 안 치도 돼. 꼬리 자르고 머리 자르고 내장 끄집어내고 끝.
야,
가만히 안 하라, 가만히 안 하라. 올릴 여력이 없다 지금.
해라,
수심 지금 다 올라왔는데 지금 올릴 게 그게 없다. 가만히 안 하라.
생각봐라, 안 돼.
자, 다시 알 좋다.
<laughs> 이제 잘 돌아갑니다 이제. 예, 잘 돌아가고 이제 잘 나옵니다. 이 속도로 나가면 여기도 지금 고기가 많이 잡혀가지고 많이 잡혔고 여기를 지금 올릴 낀데 이쪽에 올랐기 때문에 지금 기다리고 있습니다. 옆집에도 지금 입질 빵빵하게 잘 들어오네 지금.
내 말이 여기.
내 말이에요. 와, 따 씨알 좋다.
두 번.
사진 한번 찍어보자. 들어봐라 그. 또 있어요. 근데 없지?
있다. 다섯 마리.
그거는 좀 작은데.
다섯 마리 자기.
<laughs> 5마리 잡아주기라. <laughs> 한 번 하면 한 소꼬리입니다. 한 소꼬리.
여섯 마리.
자, 6마리 올라온답니다.
이 장이다.
그거 작다. 그래, 깊이는 잘다, 이거. 위에는 크고 그렇다, 이거래.
자, 그걸 거야지. 이거 해야지.
한 번 하면 한 소꼬리입니다. 한 소꼬리 보십시오.
여섯,
자, 이렇게 때문에 그 바늘 그거 5,000원 만원 거 아깝다 생각하지 마시고 바늘 같은 거 항시 여유 있게 생각보다 한두 개 정도 더 여유 있게 사가 오시고 통영 오시면은 다들 재미가 좋습니다.
여섯 마리 차배.
통영에 지금 갈치가 많이 잡히기 때문에 통영 배를 많이 이용하시면 좋습니다. 아니지, 이거 내려갈 때까지 기다려야지. 이거
역시 다 날아비싸.
아 절대 안 이거 다 이거 내려가갖고 할 때까지 기다려. 그래가지고 너무 고속으로 좀 올라와 있고. <clears throat>
옆에 있는데 뭐, 요 지부대가 있대 뭐.
한 번 하면 한 소꼬리, 한 번 하면 한 소꼬리. 잘 나온다. 요거 이제 던지고 나면, 요거 던지고 나면 여기 올릴 겁니다. 여기도 지금 몇 마리 달려갖고 이제 잡고 있다 지금. 저 씨알 좋은 칼치 올라오는 거 보십시오. 잘 올라옵니다 지금.
내가 또 옆에 다 올리게.
줄 탔다, 줄 타서. 저기도 지금 줄 탔어. 오늘 많고 나갔다.
잘 돌아가고 잘 나오고 잘 됩니다. 이제 여기 올라옵니다. 이제 올리세요. 올리라 이제. 올리라 이제. 할 수 없다. 닐이 안 올라온다. 닐이 안 올라와. 지금 최소 이거 5마리다. 씨알 좋아서 씨알 좋아. 정말 씨알 좋습니다. 추석 명절 연휴 동안 칼치 낚시하러 오시는 분들 대박 나겠습니다. <laughs> 마음 편안하게 오시면 되겠어요. 날씨도 좋더라고. 9월 말까지 날씨도 좋고 조황도 좋고 다 좋습니다. 추석 연휴 때 내가 한 가지 부탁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차 타고 오며 가며 충분한 후식을 취하면서 시간적 여유를 충분히 가지시고 안전하게 운전하십시오. 운전은 항시 느긋하게 운전하고 안전하게 하고 속도 준수해 가면서 오고. <laughs> 자, 정말 씨알 좋습니다. 칼치가 지금 바로 진짜 칼치입니다. 칼치 전쟁이 전쟁. 씨알 좋죠? 정말 씨알 좋다. 좋아. 진짜 오리지널 사지. 정말 통통하게 살이 찌가지고 잘 돌아가고 있습니다. 잘 나오고 있고, 칼치 낚시 다들 잘 아실 테고, 옥선장 쓸데없는 이야기를 참 좀 하는 둥 마는 둥 하고 있는데 참고하시고 한쪽 귀로 듣고 한쪽 귀로 흘려 보내주십시오. <laughs> 자, 어군 탐지기 현재 수심 82m고요. 현재 수온은 26도, 날로 수온이 떨어지네요. 바닥에서 막말로 20m 띄워서 20m 띄워서 지금 낚시를 하고 있고요. 20m 띄워서 낚시를 하고 있고, 자기 전동릴 숫자 40m 전후에서 지금 낚시를 하고 있는데, 여기가 칼치 라인입니다.
60에서 40 사이가 칼치라고 보시면 돼요. 60m 밑으로는 칼치가 없습니다. 60에서 80 사이에는 칼치가 없고요. 60에서 40 사이에 칼치가 많이 있습니다. 활성도가 좋고 좀 잘 잡히고 있고 잘 나오고 있고 잘 돌아가고 있습니다. 와, 이거 4마리 올라왔네. 4마리. 씨알 좋은 칼치가 한번 올리면 3마리 4마리씩 주렁주렁 달려 올라오고 있습니다. 아, 여기까지만 하고 해 썰이는 장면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조건 여건 정말 좋습니다. 어제하고는 또 달라요. 그래서 바다는 매일매일 다릅니다. 조사님들도 다르고 바다도 다르고 바람도 다르고 물때도 다르고 다 다릅니다. 그러니까 하루하루 다 달라요. 어제 어디서 어떻게 하고 많이 잡았는데 이거 필요 없습니다. 하루가 제일 중요합니다. 하루하루 정말 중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 잘 하셔야 돼요. 전화 한 통 받고요. 칼치회 맛있게 뚝딱 했습니다. 포로 딱 떠가지고 잘게 썰어가지고 맛있게 짜자자. 초장도 맛있게 양념 넣어갖고 초장 와사비 넣어갖고 비비가 자, 한 젓가락 해보세요. 이제 맛이 있을 겁니다. 둘이 먹다가 하나 죽어도 모른다는 그 맛이에요. 정말 맛있을 겁니다. 한번 자서 보십시오.
철수합니다. 철수해. 80m에서 82m에서 낚시를 하다가 지금 이제 막 철수해가 가는 길인데 현재 수심이 78m. 수심이 얕은 건지 바람이 거시기한 건지 오늘은 조황이 정말 부진합니다. 초저녁에 한 8시 그때는 그 물돌이 그때는 막 고기가 겁나게 물더만은 그 길로 게임 끝이고 바람 터지면서 고기가 입을 딱 닫아버리고 수심 얕은데 서쪽 같은 경우나 남쪽 같은 경우 수심 얕은 데는 조황이 좀 부진하고 동쪽에 수심 깊은 데는 좀 100m권에 간 배들은 그래도 그나마 조황이 좀 좋은 것 같네요. 오늘은 수심 100m권으로 가봐야겠네요. 100m권에 가도 낚시는 100m에서 낚시를 하는 것이 아니고 낚시는 한 50m나 60m에서 낚시를 합니다. 씨알은 좋고 철수합니다. 다들 수고하셨습니다. 갈치가 잘 잡히면 정말 재미가 있고 좋은데 갈치가 한 마리 한 마리 한 마리 잡히면 참 힘이 듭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이거로 내가 어떻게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이거는 한마디로 자연의 힘인 것 같아요. 자연의 힘. 오늘이 주어진 복이 아닌가 싶기도 한데 고기가 안 물면 안 무는 대로 수양을 하고 고기가 잘 물면 잘 무는 대로 흥겁게 즐겁게 하고 <laughs> 이것이 낚시 강태공이 아닌가 싶습니다. 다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